안녕하십니까. 꿍꿍이뉴스 킁킁입니다. 음식 배달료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마냥 치솟고 있습니다. 몇몇 식당은 배달료를 음식값의 약 70%까지 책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주문이 몰리거나 야간 시간대, 악천후에는 추가 배달료까지 요구하는 곳도 나오고 있습니다. 어떤 꿍꿍이일까요? 각계 전문가 나와 계십니다.
허허, 은행 통장에서 500원 인터넷으로 송금할 때 수수료 500원 든다고 하던데 다를 게 없구먼 그려.
선택의 자유지. 배달료가 아무리 비싸도 먹는 사람도 있잖여. 내가 내 돈 내고 먹겠다는데 어떡해요. 우리가 누구야? 배달의 민족 아니야?
내로남불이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. 택배도 그렇고 오토바이 배달도 그렇고. 그분들 고생한다느니 과로라느니 엄청 걱정하는 척 하면서 막상 배달료 올린다고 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아우성들 치잖아요.
배달비 받을 거면 테이크아웃 하는 사람들은 더 싸게 해주나요? 왜 매장 집기 이용도 안 하고 매장 내 서빙도 안 받는데 가격은 똑같죠?
인건비 때문에 배달료 받는 건 100번 양보해서 이해한다 하자. 그러면 양심적으로 최소 주문 금액은 없어야 하는 것 아니냐? 배달료는 배달료대로 받고 최소 주문 금액은 그거대로 받고 킥킥. 최소 양심 금액은 얼마야?
우리 팀장님 집에 설렁탕 한 그릇 배달시켜드려야겠어요. 아, 물론 착불로.
아이고, 배꼽이 배만해질라 그러는구먼. 앞으로는 그냥 손자놈 집 들어올 때 먹을 것 좀 사오라고 해야겠수.
최소 배달요금이나 배달료 별로면 그 업체 음식 안 사 먹으면 알아서 내리는데 자기들이 사 먹고 왜들 불만인겨?
나가서 설렁탕 사 먹으면 시간 낭비하고 차 타고 나가면 주차비하고 기름값 계산해보면 그 정도 나온다고 생각한 거겠죠. 그냥 집에서 편하게 드셨다고 생각합시다.
에이구, 여러분들 이제 집에서 음식 해 먹어요, 우리. 좀 귀찮지만 요리 실력도 늘고 돈도 아끼고 좋잖아요?
배달 두 건만 해도 최저시급은 뛰어넘네. 안 되겠다. 앞으로는 내 건강한 몸으로 걸어 나가서 사 먹든가 해야지.
여러분, 그거 알아요? 사실 배달비 받는 곳 예전부터 있긴 있었어요. 단지 최근에 너무 비싸져서 그렇죠. 주머니는 가벼워 풍선처럼 날아가고 배달료는 주머니 털려고 눈을 부릅뜨고 덤비고. 다음 시간에도 뉴스 속 숨어있는 꿍꿍이 속셈은 무엇인지 자료나 증거가 없으면 여러분과 함께 냄새를 추적해서라도 끈질기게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옛다, 댓글은 받아라. 감사합니다.